자동차 섀시 정비 실습 4주차 4강 수업을 담당할 고흥국 교수입니다. 지난 차시에 전자제어 제동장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HCU라든가 모터라든가 휠 스피드 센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고요. 이번 시간에도 이어서 ABS 제동장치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교과목 학습 개요이고요. 두 번째는 교과목 주요 학습 목표, 세 번째는 교과목 주요 학습 내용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교과목 학습 개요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교과목 학습 목표입니다. 두 번째, 전자제어 제동장치입니다. 그래서 전자제어 제동장치의 개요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 전자제어 제동장치의 구성품을 교환할 수 있다. 전자제어 제동장치의 점검 및 조정을 할 수 있다. 전자제어 제동장치를 수리 및 진단할 수 있다. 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자제어 제동장치를 점검하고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제어 제동장치 점검 진단 목록으로는 ABS 시스템을 점검하고요. 그 다음 진단기를 이용한 제동장치를 점검하고요. 그 다음 휠 스피드 센서의 저항을 측정할 겁니다. 그 다음에 밸브 릴레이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등을 점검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진단기를 이용한 제동장치 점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키를, 전원키죠? 시동키를 오픈한다. 자기진단 점검 커넥터에 진단기를 연결한다. 그래서 자기진단 이 커넥터는 이거는 차종별, 회선, 메이커별로 좀 틀린데요. 예전에 구형들은 좀 여기 있었죠. 예전에 운전석 하단에 있었는데 요즘은 요 운전석 하단에 있는 것도 있지만 엔진 쪽에도 있고요. 엔진룸 쪽에, 엔진룸에도 있습니다. 네. 운전석 하단 쪽에 보시면 여기 자기진단 커넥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를 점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점검해 봐서 거기가 커넥터가 있다 그러면 진단기 커넥터를 거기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동키를, key on이 키를 on으로 한 다음 진단기 전원을 켠다 라고 되는데, 자, 좀 전에 진단기를 연결하면 계기판에 진단기 여기 전원선 여기 옆에 진단기에 빨간 전원선이 반짝반짝 불이 들어옵니다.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면. 그래서 진을 on을 한 다음에 진단기 전원을 켭니다. 전원이 연결되면 기본 로그 화면이 나타나면 엔터 키를 누르면 기능 선택 화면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key on을 해야 됩니다. Key on을 2단으로 해야 돼요. 예, 여러분들이 on이라고 해서 이게 몇 단이냐면 이게 on이라는 게 2단입니다. 자, 키를 꽂은 다음에 요즘 뭐 버튼 스마트 키지만 예전 같은 차 같은 경우는 키를 꽂고 한 번만 우측으로 살짝만 돌리면 이게 1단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리면 이게 2단입니다. 만약에 버튼 시동 차량 같은 경우는 살짝만 한 번만 터치하면 그게 key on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key on입니다. 근데 이때 버튼 시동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아야 됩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키 2단으로 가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한번 누르면 시동이 바로 걸리기 때문에 우리 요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키로 되어 있는 거, 예전 키로 되어 있는 것은 키로 1단, 2단 이렇게 돌리면 그게 2단이, 2단 두 칸 돌리면 2단이고요. 버튼 시동은 브레이크 페달을 발을 뗀 상태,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를 안 밟은 상태에서 버튼 시동 키를 한번 살짝 두 번 터치하면 그게 key on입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키면 이렇게 초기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아무 키나 이게 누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아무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차량 통신 기능이 나옵니다. 차량 통신 기능. 그래서 방향키를 이용해서, 방향키는 키보드에는 방향키가 있습니다. 위, 아래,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커서를 차량 통신에 위치시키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화살표를 눌러서 위아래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 통신을 선택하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엔터를 누른다. 그러면 제조회사가 나옵니다. 제조회사. 그때 현대 아니면 기아인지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해당 메이커를, 제조회사를 찾아가시면 되겠죠. 방향키를 이용해서 점검대에서 차종을 선택, 차종은 위아래 좌우로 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되고요. 그다음에 방향키를 사용해 커서를 제동 제어에 놓고, 자, 제동 제어입니다. 브레이크니까. 자, 우리가 브레이크 계통이니까 지금 제동 제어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누릅니다. 뒤에서 사진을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향키를 사용하여 커서를 자기진단을 선택하고 엔터키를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자기진단 결과 화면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화면 고장이 있으면 고장 내용이 뜰 거고요. 고장 항목이 없으면 없다고, 진단 결과가 없음이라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어 장치 선택할 때는 제동 제어를 선택합니다. 만약 자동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 하면 되고요. 에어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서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제동 제어로 들어가셨죠. 브레이크니까. 그 다음에 자기진단 이거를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고장이 있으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뜨고요. 고장이 없으면 고장 코드 내용이 없습니다라고 뜹니다. 자, 고장 코드가 있을 때 ESC 키를 눌러서 빠져나간 다음, 고장 코드가 없으면 그렇게 빠져나간 다음에 자, 없을 때도 이렇게 빠져나갔을 때고요. 그 다음에 있다. 그러면 고장 코드가 있을 때에도 ESC 키를 누르면 빠집니다. 전 단계로 빠져요. 빠져나간 다음에 센서 출력 여기로 갑니다. 여기로, 여기 두 번째 여기 센서 출력을 선택해서 엔터 키를 누르면 센서 출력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키를 사용하여 해당 센서를 이동하여 F6, function 키죠. F6, F6을 누르면 기준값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2013년까지 나옵니다. 이게 2013년까지만 지원이 돼요. 예, 2013년입니다. 13년 7월까지만 지원이 되고요. 7월입니다. 7월까지만 지원되고 그 이후 거는 지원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걸 만약에 얻고 싶다 그러면 ROM pack을 업그레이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지금은 요즘 신형들은 거의 기준값이 안 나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 기준값이 없어졌습니다. 기준값이. 예. 지금은 없다는 거, 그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기준값이 지금은 없습니다. 예전에 이게 있었어요. F6을 누르면 기준값이 나오는데 요즘 신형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기능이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측 실습 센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커넥터가 이렇게 빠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로 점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자, 문제가 정비되었거나 정정된 후 시동키를 ON으로 한다. 그리고 F1키를 사용해 저장된 고장 코드를 소거한다 라고 했는데, 고장 코드, 아까 좀 전에 센서 자기진단 코드 화면에서 F1키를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F1키를 누르면.
그래서 요거는 센서들이 여기 하나 있고 저 바깥에 오른쪽 바퀴 하나 있고 왼쪽 바퀴 있고 뒷바퀴도 있죠. 네 개가 이렇게 실습이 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 종합진단기를 이용한 제동장치 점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GDS, 조금 전에는 HiDS 스캐너를 해서 점검을 한 거고요. 지금 이거는 엔진 종합진단을 했고 GDS라고 합니다. GDS. 그래서 GDS 점검하는 건데 하는 방법은 일단 시동키를 오프합니다. 점화키를 오프하고 오프한다. 자기진단 커넥터 커넥터에 엔진 종합진단기를 연결한다. 커넥터 똑같죠? 운전실 쪽에 연결합니다. 시동키를 ON을 한다. 2단으로 한다는 거예요. 네, 엔진 종합진단기를 실행을 합니다. 실행을 하면 이제 차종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화면에 뜨면 차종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기아차다. 그 다음에 차종이 K3다. 연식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GDI 감마 엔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여러분들 실습장에 그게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점검하는 방법도 한번 온라인 수업이 아니고 오프라인 수업할 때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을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할 것인가, ABS인지 자세 제어인지. 그래서 요거에 ABS가 자세 제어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VDC가 선택하고 제동 제어를 선택하고 확인을 선택합니다. 제동 제어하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제동 제어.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선택이 완료됐으면 코드별 진단을 선택해야 됩니다. 코드별 진단을 선택합니다. 코드별 진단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가 이렇게 화면에 뜹니다. 요런 차들이 좋아서 이제 코드별로 들어갑니다. 엔진은 엔진, 뭐 현가장치, 현가장치, 뭐 변속기는 변속기, 제동장치 이렇게 세분화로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고장 카드 화면 딱 이렇게 눌러주시면 고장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체 고장 코드, 여기 전체 소거하는 방법이죠. 지우는 방법이 있는데 고장이 지금 뜬 게 코드명에 배터리 전압이 높다. 그다음에 뒤 좌측 휠 속도 센서가 단선 및 단락됐다 그랬죠. 여기 지금 4개가 다 떴죠. 휠 스피드 센서 관련해서 4개가 다 뜬 겁니다.
그 다음에 조향각 센서 뭐 이런 것들을, 그다음에 EMS CAN 통신이 안 나오고요. 이런 것들이 쭉 이렇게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항목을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밑에 항목을 찾아서 들어가서 출력값을 점검할 수가 이렇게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되어 있는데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고정하면 되고요. 자, 먼저 이제 이거 들어가는 방법 다시 한번 또 하는데요. 자, 실습 센서 이제 점검하는 겁니다. 진단기로 점검하는 거. 차량을 공회전, 자, 시동을 걸어놔야 됩니다. 시동을 걸어놔야 되는데, 자기진단 점검 커넥터 진단기로 연결한다. 운전석 쪽에 있다 그랬죠. 운전석 쪽에. 운전석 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에 있는 것도 있고요. 여기에. 요즘은 여기에 많이 있죠. 여기에. 요즘 신형들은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같은 경우는 구형들은 여기 조금 전에 여기 봤듯이 이 밑에 하단에 보이지도 않게 이렇게 해놨어요. 아니, 밑에 하단 이쪽에 해놓는다 보니까 사람이 이걸 커넥터를 꽂으려면 뭐 그 밑으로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서 작업등 표시 쳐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불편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요 운전석에 있는 왼쪽에 있는 요 커버를 잡아당기면 그냥 거기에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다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하면, 그냥 간단하게 전원이 연결됩니다. 그 다음 시동키를 ON한 다음 진단기 전원을 켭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자, 요게 여러분들 요겁니다. 요거 시동키 on 한 다음이라 그랬는데요. 요건 아니겠죠. 왜냐면 여기에 지금 공회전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키를 on, 제가 이거는 오타입니다. 요거는 삭제해 주세요. 삭제. 시동키를 on 한 다음에 on 아니고 이미 on이 돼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단기를 그냥 전원을 켜면 됩니다. 진단기 전원을 켠다. 진단기 켜는 여기 있어요. 전원 키는 요겁니다. 요거. 여기. 이것도 요거 빨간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키면 켜집니다. 전원이 연결되면 기본 로고 화면이 나타나고, 요 화면이 나타나면 아무 키나 눌러도 please any key continue라고 했으니까 아무 키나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기능 선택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보시면 방향키를 사용하여 커서를 차량 통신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엔터키를 누릅니다. 엔터. 그래서 만약에 요거는 실차고요. 여러분들이 자기 그 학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실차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시뮬레이터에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시뮬레이터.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자꾸 key on을 하라는 이유가, 시뮬레이터 하게 되면 자, 반드시 키 2단을 해놔야지 자기 진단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키 1단이나 전원을 안 놓으면 여기까지는 다 들어가요. 차종까지 다 들어가는데 나중에 차량 진단 쪽으로 딱 들어가 버리면 통신 에러가 나요. 계속 삑삑 소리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거기에 가기 전에 반드시 키 2단을 꼭 해야 되고, 차량에 보면 키 2단인지 아닌지는 운전석 쪽 계기판에 경고등이 쫙 빨간 경고등 뭐 이렇게 몇 개가 쫙 뜨면 그게 키 2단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학교에 아니면 뭐 이런 실습장에 있는 시뮬레이터 엔진이다. 그러면 계기판에 거기도 마찬가지로 계기판에도 경고등이 몇 개가 뜹니다. 그 경고등이 뜨면 그것이 키 2단인 상태입니다. 그래야지 이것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실습 나가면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진단기 중에 쓰는 것이 이게 하이디에스 스캐너입니다. 스캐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꼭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자격증 시험 볼 때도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매번 나오는 문제가 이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키를 사용하여 커서를 차량 통신에 위치시키고 차량 통신을 이렇게 위치시킵니다. 위치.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 그럼 다음 화면에 넘어가겠죠. 그래서 다시 다음 화면에 넘어오면 방향키를 이용해서 해당 제조회사, 그러니까 K3니까 기아로 들어가 있죠. 만약 GM이면 뭐 GM으로 가야, 쌍용이면 쌍용으로 가야 되고, 르노는 르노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방향키가 그 자기진단기 보면 방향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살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방향키를 가지고 그걸 올리고 내리고 하면 이게 방향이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K3 그러면 밑으로 내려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밑에 거를 누르면 되고요. 위로 올라가겠다 그러면 위에 거 누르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한 페이지가 차량이 지금 한 100몇 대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뒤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씩 내려가기 힘드니까 그 옆에 보면 화살표가 이렇게 거져 있는 게 있어요. V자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V자로 누르는 거, 이거 누르면 페이지당 한 페이지 이 전체가 한 페이지로 그냥 넘어가요. 이거 한번 누를 때마다 한 페이지씩 넘어가면 빠른 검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향에서 점검 대상 차종을 선택하고 차종 지금 K3 선택했죠? 엔터를 누릅니다. 방향키를 사용하여 커서를 제동 제어에 놓습니다. 제동. 브레이크를 점검할 거니까 제동 제어에 놓고요. 엔터를 치면 됩니다. 방향키를 사용하여 커서를 센서 출력에 놓고요. 센서 출력에 놓고, 자, 센서 출력도 있고요. 요거는 제조회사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이디에스 스캐너를 해서 설명하니까 센서 출력이고, 다른 회사, 뭐 타 제조회사 같은 경우는 뭐 서비스 데이터 뭐 이렇게 약간씩 명칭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하이디에스 스캐너를 하기 때문에 그냥 센서 출력이라고 써놨습니다. 센서 출력에 놓고 엔터 키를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센서 출력 화면이 나타납니다. 근데 아까 여기 요거입니다. 요 지금 왜 그러냐면 방향키를 누르고 센서 출력 값을 이걸 들어가면 키를 안 해놓으면 2단 안 해놓으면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에 나타나고 정지 시에는 4개의 휠 속도가 0으로. 자, 우리가 주행을 안 하니까, 주행을 하면 속도가 돌지 않, 바퀴가 안 도니까 0으로 나와야 정상이겠죠. 바퀴가 멈춰 있는데 뭐 속도가 나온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또 반대로 바퀴는 돌고 있는데 휠 속도가 0이다. 그러면 속도 센서가 문제겠죠. 그래서 한번 진단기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 보면 제동 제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동 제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반드시 여기 제동 제어 이런 거 들어갈 때 여기서 키 2단을 해놔야 된다. 그 다음에 센서 출력을 들어갑니다. 센서 출력을 가면 이렇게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시동이 만약 꺼져 있다면 배터리 전원 14.7V가 나올 수가 없죠. 12. 몇 V가 나오겠죠. 절대 시동이 꺼져 있는데 12.6V 이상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시동이 걸려 있으니까 13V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어를 드라이브에다 안 놨기 때문에 속도가 지금 다 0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차량을 약 10km/h 정도로 주행을 한다. 주행 중 안전에 주의한다. 자, 주행 중 안전에 주의한다. 뭐가 문제일까요? 주행 중 안전에 주의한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지금 우리가 차량을 주행하면서 이걸 점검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차를 도로에 나가서 끌고 나가면서, 도로에 나가서 주행하고 있으면서 진단기를 해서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제일 하기 좋은 게 뭐예요? 리프트입니다. 리프트에다 차량을 떠서 드라이브에다 놓고 하면 바퀴가 떠져, 리프트 뜨니까 바퀴가 떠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겠죠. 근데 바퀴를 덜 뜨면 어떻게 돼요? 리프트 노면에 닿는다든가 그러면 안 되겠죠. 바퀴가 완전히 노면에서 떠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바퀴가 혹시 또 해서 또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 브레이크 확실히 채워놓고 주차 브레이크 채워야 되겠죠. 요거 할 땐 또 브레이크도 밟고 있어야 되겠고요. 안전상. 한 다음에 다 됐다. 그러면 안전하게 됐다. 그러면 여기까지 브레이크, 속도 올려면 어떻게 돼요? 브레이크하고 주차 브레이크 채운 걸 풀어야 되겠죠. 리프트가 완전히 떴다. 떠 있을 때는 그때는 드라이브에다 놓고 주차 풀고 브레이크 페달을 놔야 되겠죠. 그래야 이 속도가 나오죠. 주차 채워놓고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하면 속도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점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쟀더니 한쪽이 이렇게 나머지는 정상으로 나오는데 한쪽이 이렇게 불량하게 나온다. 그러면 앞 좌측 휠 속도 센서가 불량인 겁니다. 이건 교체하면 되겠죠. 케이블 센서만 사다가. 자, 그 다음에 휠 스피드 센서의 측정값이 정상으로 출력되는지 확인합니다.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면 휠 스피드 센서나 HECU 단품 결함에 의한 일시적인 고장이나 수리 후에 HECU의 기억을 소거하지 않은 과거 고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수리한다면 반드시 기억 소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얘는 고장이라고, 진단기는 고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힐 스피드 센서의 측정값이 불량으로 출력되면 휠 스피드 센서의 장착 상태를 점검하고 불량이면 수리하고 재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답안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 답지 같은 경우는 거기에 측정값을 쓰고요. 어디 쓰겠죠. 이렇게 쓰고 양호인지 불량인지 하시면 되겠죠. 판정을. 그렇게 해서 종비 조치사항, 만약 양호다 그러면 조치사항이 없죠. 근데 불량이다. 여기 예를 들어서 불량을 이렇게 표시를 했다 그러면 뒤 우측 휠 속도 센서 교환 후 재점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ABS에 대해서 진단하는 방법을 학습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